주말 아침 강추위에는 한결 힘이 빠졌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 영하 3.8도 안팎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3도가량이 높고요. 영주가 영하 1.8도, 임실이 영하 0.4도로 어제보다 8, 9도가량이 높아져 있습니다. 한낮 기온 영상 4도에서 10도 안팎까지 올라서 활동하시는 데 큰 무리는 없겠습니다. 이 추위에 힘이 빠지니 이제 미세먼지가 기승이네요. 현재 서울 강동구의 초미세먼지 농도 47, 여주가 61, 영주와 증평도 60마이크로그램 안팎으로 나쁨 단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낮 동안에는 먼지가 대부분 흩어지겠고요. 충북 지역을 중심으로는 먼지가 머무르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해안가에는 강한 너울성 파도가 밀려오겠습니다. 각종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의 하늘 자체는 대체로 맑겠고 울릉도와 독도, 제주 산지에는 1에서 5cm가량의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서울과 춘천이 4도, 대구가 8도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